자, N. 디티엔에서 리디리티렌이 N입니다. N도 한글로 니은 하기 때문에 그 혀 위치가 진짜 안 맞습니다. 리디리티렌이로 리디리티렌이가 맞는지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혀 위치가 어, 여기서 소리를 냈을 때 그게 참 그 맞는 것 같고 그쪽이랑 통용되는 것 같아서 제가 억지로 만들어낸 말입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고 하시다면 어, 써 쓰시고 그쪽을 배우십시오. 그런데 D와 T와 N이 발음을 해보면 저희들이 발음했던 D, T, N이 아니었기 때문에 리을 현상을 생각하고 해서 일부러 만들어냈고 리, D, T, N, 하면서 영어 발음에 D, T, N을 하자라는 것을 그냥 제 의견입니다. <laughs> 더 좋은 방법들이 있길 바라는데 아직은 저는 리, D, T, N을 가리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N, N 그냥 N 하지 마시고 N 저 은, 아, 뭐가 안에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혀가 리을에 걸어놓고 하다 보니. 자, nap, 낮잠입니다. 낮잠, take a nap, 낮잠 잔다. 근데 동사가 있어서 napping 도 쓰죠. Never, 결코, 절대 뭐뭐 하지 않는다. Never, never. Nip, nip은 어떤 꼭지를 이렇게 뚝 따는 게 nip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이 뭐라고 하죠? 그 새싹 같은 거, 어, 봄나물 같은 거 딱 자, 자를 때 하는 게 nip입니다. 이렇게 약간 꼬집는 거, 어, 살짝 따는 거, 그런 게 nip입니다. 그래서 nipper 하면 살짝 따, 따내는 거, 한 기계라고 하는 게 있죠. Not, 오는 아 발음이죠. Not. N과 T가 혀 위치가 같음을 잡으십시오. 리디리티렌이 not 하면 그 자리에서 계속 놀아야 돼요. 자, nut. Nut은 땅콩 쪽이라서 견과류를 nut이라고 하고, 어, 뭐, are you nuts? 하면 nut은 약간 미친이란 뜻도 있습니다. Nut. Are you nuts? 할 때, 그럴 때는 너는 땅콩이니가 아니라, 어, 약간 맛이 갔니? 라는 뜻의, 뜻을 할 때 nut를 씁니다. 자, 이가 뒤에 붙었으니 이름으로 나오겠죠. Name, 이름입니다. Name은 rain으로 때려서 이름, 이름 짓는다, 이름 지어준다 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Name. G, E, 이렇게 E가 걸리니까 똑같이 어, E의 영향을 받겠죠. Gene이라고 했습니다. 유전자, gene, gene. 그래서 그 게놈 프로젝트 유전자 그 구조를 게놈 프로젝트, 유전자 구조를 그 다 알아보려고 하는 프로젝트가 영어로는 이게 개, 지읒, 기역 발음이 아니라 gene이라서 genome, genome이라고 읽어요. Genome project. 게놈 프로젝트, genome project, genome입니다. Gene, genetic, 유전자의, 유전자 공학할 때 genetic을 쓰죠. Genetic은 G E N E T I C, genetic을 씁니다. 자, nice, 좋은, nice. Note, note는 뭐 note고 또 뭐죠? 그 필기한다 라는 동사가 있고 명사로는 그 필기, 메모, 쪽지 그런 걸 note라고 하죠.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노트북, 노트북 하는 건 노트북이 아니라 lap, lap이 그 자, 무릎 앞부분이거든요. 여기에 놓고 하는 컴퓨터에서 랩탑이라고 합니다. 랩탑. 자, tune, tune, 어떤 튜닝하고 노래, 어, 노래 색깔 막 여러 가지 것을 조화롭게 만들어내는 거. 음, 그걸 tune이라고 하는 거예요. 맞춰가는 거. 그래서 조율하고 차는 튜닝하고 어, 색깔은 맞추고 음, 음악은 음악을 이렇게 튜닝을 하고 음질을 맞추고, 음질이 아니라 음조를 맞추고 하는 그런 게 전부 다 tune입니다. Tune, 조정하고 하는 것들. 튜닝, tune 기억하십시오. Run, 달린다에서 하나를 더 붙입니다. 짧아서 runner, runner, runner. Inning, inning, inning이 그 야구에서 무슨 회, 횟수 일 회차, 일 회차, 이 회 할 때 inning이죠. Inning, inning. 그런데 이걸 한국, 어, 리, 니은, 한글의 니은식으로 하면 이닝인데, 은 소리, D와 T와 N, R, D, T, N을 잡으면 inning이 나올 거예요. Inning. 자, thin. Thin은 뭐죠? 얇은, thick, 두, 두툼하고 진한 게 아니라 얇고 마르고 쫙 마른 것이 thin인데 그 thin은 얇게 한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thinner. 한국말로는 시, 시, 신나라고 할, 할 거예요. 신나. 뭐 액체 같은 거 넣어가지고 어, 페인트 약간 묽게 하는 거. 신나, 신나. Thinner입니다. 더 얇게 하는 거. 어, 뭐죠? 얇고 묽고 하게 하는 거. 어, 페인트에서는 희석시킨다고 하, 하는 그 말들. 신나, thinner입니다. Thin, thin. 몸이 갸름한 삐쩍 마른 쪽이 thin입니다. 자, onion, 니 발음, 니 발음. 오가 아니라 오와 오의 중간 소리 잡고 약하게 하면 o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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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ion 다 좋습니다. 양파입니다. Onion.
Funny, 우스꽝스러운, 어, 어, fun은 재미있는, 재미라는 형용사 명사를 가지고 있는데 funny는 약간, 물론 재미있는 것도 있지만 약간 어, hey, 너무 농담을 심하게 하는 우스꽝스러운 좀 안 맞는 쪽이 funny 쪽입니다. Funny. 아, 지금 디리티렌에서 N, N 발음이 니은인데 그냥 니은이 아니라 니은. 저 리을에다 혀를 대고 니은 해보시면 리디리티렌이를 하시면 그 은 발음이 더 좋아집니다. 아우 발음이 걸려서 noun이라고 읽어요. Noun, 명사입니다. 그래서 명사를 표시할 때 문법 할 때 이렇게 n, 동사를 표, 표시할 때는 verb거든요. V, 형용사를 표시할 때는 adjective 할 때 그래서 A, 그래서 명사, 동사, 형용사 이렇게 쉽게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표기를, 표기를 그렇게 하죠. Noon, 정오, 낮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at noon 하면 열두 시에, afternoon 하면 열두 시, 오, 낮 열두 시 이후니까 오후, 밤은 night, midnight은 밤 열두 시, noon, nun, 그, 어, nun, 그, 수, 수녀님? 수녀님 그런 쪽이 nun, nun입니다. 그, 어, 절에서는, 절에서는 그 스님을 monk라고 하신, 한다면 비구니 스님을 어, nun이라고 하고 교회 쪽에서는 그 수녀님 쪽을 nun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money. 이와이가 이 소리 날 때 한번 했습니다. Money, 돈입니다. Nanny, 애가 강합니다. Nanny, 그 어, nanny, 길러주는 그분들, nanny를 뭐라고 하죠? 그 애기들 길러주고 하는데 유모, 어, 유모를 nanny라고 합니다. Nanny. 자, 엔티, N과 T가 디티엔이 같기 때문에 어, I don't know 기억하십시오. I don't know, I don't know 까지 안 가실 수도 있습니다. Is, isn't, isn't, aren't, don't, 심지어 ron't까지 되겠죠. Doesn't, doesn't, didn't. 얘는 리을까지 걸려서 didn't, didn't가 리을 걸려서 didn't 하겠죠. Isn't, aren't, don't, I don't know, doesn't, didn't, I didn't know, didn't 기억하십시오. 자, N 발음입니다. Morning, more, morning. 아침입니다. Morning. 어, afternoon, afternoon, 은, afternoon, F, F.
ter, afternoon, 오후, evening, e 때렸죠? 어, v 없어진 거예요. drop 시킨 거예요. 그래서 evening, 저, 저녁, evening, night, 나, 나, n, n, night, 밤, mid, midnight, 이 d, and, friend, 한지만 D와 N은 혀 위치가 같죠? 그래서 midnight, 혀 위치를 같이 잡고 때리시면 돼요. 리, D, T, N이 midnight. 맨까지, 끝까지 D, T, N이 다 걸려 있어요. midnight. 어, 한밤중, 낮, 밤 열두 시입니다. 자, eat은 먹는다이고, eat의 과거형은 ate인데, eat의 과거 분사형이 eaten이에요. drop 시킨 거예요. 그런데 eat가 약해지겠죠. eaten, eaten. 이건 나중에 glottal stop이 때려서 eaten을 eaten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세지는 않지만 eaten 기억하십시오. Beat 때린다, 진, 이긴다, beaten. Take의 take, took, taken. Take, took, taken. Break, broke, broken. Short은 짧은인데 en을 붙이면 짧게 한다라는 동사가 돼요. Shorten, shorten. 자, 새로운 new, neuron, 아 발음을 씁니다. 물론 이게 약해지기도 해요. 이유가 U 발음 나서 neuron, 신경세포 그 뭐죠? 그 뇌에서 신경 그 신경 단위, 이걸 신경을 전달해주는 물질 단위, 그걸 뉴런이라고 합니다. 한국말로 뉴론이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Neuron, neuron입니다. Neutral, neut 약해집니다. Neutral, 어, 중립의 그, 아, 그 자동차 기어 넣는 거에 보면 아, N이 있죠. N이 neutral, 중립을 나타냅니다. Neutral. 그런데 티알 사운드가 여기에 걸려요. 그래서 new, tree, tree가 tree가 되겠죠. Neutral, neutral. 중립의 중간 단계의 국가를 명사로도 씁니다. 사람이라, 사람도 neutral, 중립자를 neutral 하는 거니까요. Numeral입니다. Numeral, 수의, 숫자, 넘버와 관계된 단어입니다. Nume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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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w. Nuance, nuance. 뉴앙, 한국말로는 뉴, 뉘앙스, 뉘앙스. 어떤 미묘한 차이. 그 말이 듣고 났는데 맞는 말인 것, 어, 좋은 얘기인 것 같은데 기분이 나빠. 일 수도 있고, 또 아 다르고 어 다른 말, 그 잘한다라는 말이 잘한다가 좋은 뜻이죠. 그런데 잘한다 하면 그거 좋은 뜻 아니에요. 그런 뉘앙스, 그걸 말의 미묘한 차이, 그걸 뉘, 뉘앙스라고 하는데 그 그걸 영어 발음으로 nuance라고 합니다. nuance, nuance, nuance. 기억하십시오. 자, comb, 머리 빗는다. 이름으로 납니다. 그 빗, 빗이죠. 망치빗이 아니, 어, 아닌 일자 빗. Climb, 기어오른다. Climber, 기어, 뭐야, 산 같은 거 오르는 사람. Plumb, 뭐, 추가, 추도 되고 수직적으로, 어, 추를 달아서 뭐라고 하죠? 측정한다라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가격이나 그런 게 추를 단 것처럼 쭉 내려간다라는 동사도 있는데, plumber 하면 비를 묵음인데 plumber 하면 배관공입니다. Dumb, 어, 바보 같은 바보의 dumb, dumb, 귀가 안 들리는 이란 뜻도 있죠. 그 다음에 tomb, 여기는 comb인데 얘는 우 발음 나서 tomb, 어, 무덤입니다. 무덤. Tomb Raider, 그 무덤을 어, 침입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자, 리 디리티레니, D, T, N, N까지 갔습니다. N도 쉽게 얘기했지만 한글식에 니은 하는 혀가 펴진 소리를 하면 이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어, 뉴트로지나라는 말을 할 때 new를 한글식으로 new부터 시작하면 혀가 리을에 때리지 않으면 뉴, 뉴트로지나 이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New, new. 리, 리을에다 대고 항상 디티엔은 리을 혀위치를 기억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디티엔을 한다. 리, 디리티엔이. 그래서 자꾸 연습시키는 겁니다. 한글에는 니은, 디귿, 티읕이 있는데 영어에는 그 소리가 하고 달라요. 외래 에프 엘, 브이 그런 것보다 익숙하다 보니 혀는 자꾸 원래 자리를 가려고 하거든요. 그게 습관화가 돼서 그걸 다시 반드시 리, 디리티엔으로 영어 발음을 하기 위해서는 돌려, 돌리셔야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